예, 안녕하십니까, 톰 아찌입니다. 예, 오늘 요 유가 배관을, 유가를 이거 바꿀 겁니다. 이게 지금 많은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게 이 봉수가 들어가질 않아 가지고 그래서 유가를 잘라내지 내는 것보다 그냥 이거를 바꿔서 이걸 넣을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낄 거예요. 이거 어디 떴노? 오케이. 자, 유가를 이제 분리합니다. 생각보다 조금 쉬운 편이네요. 가위만 살짝 뜯으니까 빠집니다. 이렇게 빼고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. 아, 이 유가가 좀 작네요. 우리 가지고 있는 유가가 좀 큰데 조금 더 잘 안 되네. 조금 아니네. 스트랩 어때, 스트랩? 뭐 방향을 알아야 하지. 참네, 씨. 이거 참. 네, 위치를 좀 바꿨습니다. 안 보였으면 제 머리 때문에 안 보였어. 지금은 어때요?
네, 잘 보여요.
네. 이게 그냥 뽑는 거고, 아까처럼 조금 휘저어야 되는데 잘 안 됩니다 지금. 휘저어야 되는데 이렇게 넣어서 왼쪽 오른쪽으로 조금 휘저어가지고 <laughs> 튄다니까. 튀었어.
좀 너무 크다.
이제 물을 조금 부어 가지고 일단 또 물 내려가는 정도를 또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거 주면 된다. 자, 물 틀어주세요. 스톱. 아까보다는 조금 빨리 내려가네요. 그래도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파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트랩이 있습니다. 트랩. 그러니까 유가 봉수죠. 그러니까 봉수 같은 이런 역할을 합니다. 이 보시면 유가 봉수 여기에 이렇게 여기 보면 이제 전에 제 다른 영상 보시면 먼지가 여기도 거름이 됩니다. 그러니까 봉수가 있는 역할은 트랩을 역할을 하고 밑에 가스가 못 올라오게 하면서 물이 항상 여기 고여 있습니다. 고여 있으면서 하니까 여기에 이제 제일 밑에 첫 번째 거름망에 걸러지고 찌꺼기가 걸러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번 더 걸러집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봉수가 꼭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지금 요 안에도 예상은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그렇게 돼 있어서 머리카락 진짜 하나하나가 이게 하나하나 걸리다 보면 안 걸릴 것도 걸리거든요. 이게 머리카락이 참 이게 진짜 이제 그물처럼 돼 있어요. 그물. 또 조금 딸려왔습니다. 조금 딸려왔고 이 정도만 내려가도 스톱. 스톱. 아예 밑으로 내려가 보면 더 나을 수도.